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3M 코맨드 메탈 욕실 거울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5% 할인된 12,250원에 만나보세요. 욕실을 더욱 멋지게 꾸밀 기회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앙플러스 사각 철제 우산꽂이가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넉넉한 수납력의 화이트 컬러 우산꽂이를 34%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현관을 더욱 산뜻하게. 3위입니다. 네오플램 인덕션 이녹스 스텐 편수 냄비 18cm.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3중 바닥 설계로 튼튼하고 인덕션 포함 모든 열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 가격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 2위입니다. 젭스워드 창문형 빨래 건조대는 공간 제약 없이 넉넉하게 빨래를 말릴 수 있어요. 튼튼한 구조로 이불, 신발까지 거뜬하죠. 베란다에 간편하게 설치하고 쾌적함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코멧 홈 접이식 다용도 대야 M사이즈, 베이지. 실용적인 욕실용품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원가 8,500원에서 4,930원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